열매 친구 텃밭 세트. 방울토마토 오이랑
얘는?
바질.
허브바질. 그래서 쪼매니부터 할까? 큰 거부터 할까? 큰 거.
큰 거. 씨앗이 이렇게 작아? 없는, 아, 여기 안에 있구나.
열심히 찍고 있지만 비지엠이.
<laughs> 아, 맞다. 괜찮아. 어차피 수익 따위 없어도 돼. 우와, 흙 냄새나.
우와.
비 온 다음에 흙, 그 딱 그 냄새.
좋은 흙이길 바래.
진짜. 경은이 말로는 이 다이소 바질이 엄청 잘 자란다고 했어. 근데 한 번 죽이고 키워. <laughs> 와, 저가 화면을 다 그렸어.
마초야, 너 좀 그렇게 이기적일까? 마초야, 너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? 너밖에 몰라? 마초, 너밖에 모르는 거야? 언니들 찍는 거 안 보이니? 물을 부었고.
우리 물 뿌리게 살걸. 그지?
근데? 아, 그렇네.
그건 생각 못했다.
그러게 지금. 우리 물 뿌리게 말한.
<laughs> 나는
너무 많을까?
많으면 좋겠지.
예. 에헤. 에헤. 어.
오, 꿀렁꿀렁대.
어떡해. 어, 여기, 여기 흙이 막 점점 밀려나.
음. 오,
꿀렁꿀렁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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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오, 오, 오.
와.
아,
어쩔 수 없어.
막상 해보니까 도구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. 삽이랑 물 뿌리개.
응.
이게 씨앗이.
이게 토, 토마토?
참깨. 토마토 맞아.
방울토마토?
토마토 씨앗. 토마토랑 오이는 같이 그게 합이 좋은 건가? 왜 두 개를 같이 팔지?
그런가?
아니면 골라 심는 건가?
근데 적정 발화 온도가 이십에서 이십오 도거든? 완전 잘못 산 거 같은데 지금 계절이? <laughs> 죽겠다. 죽는 거 각오하고 심자.
<laughs> 혹시 몰라.
응. 이게 너무 작아서 내가 심었는지 손에 남아있는지 전혀 모르겠어.
그럼 내가 이렇게 떤 여기 안에 해줄게.
떤 얘기 해주세요. 떨어집니까?
아이씨, 물기 때문에 붙었어.
어. 떨어져. 아, 됐다. 여기, 여기 있다.
떨어졌어?
어, 여기.
어.
오케이. 두 개 심었고, 여, 여기.
예. 어, 떨어졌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한 번 더.
이렇게 작은데 여- 이게 토마토가 된다고?
이거 좀 사기 아닐까?
하긴 우리도 난자 정자에서 시작하는데.
그렇긴 하긴 한데.
떨, 떨어졌어?
모르겠어. 나 못 봤어.
너, 손- 내 손에는 없어.
아, 이건 같다.
어, 어.
오이는 눈에 보임.
좀 오이. 이러면 끝! 우리의 뿌띠 텃밭.
끝.
와! 와, 단단히 잘못됐다, 여기.
우리 둘 다 예비성은 없는 편.
어, 그냥 저지르는 거야. 이제 얘를 해봐. 어, 얘도 똑같이 이런 데 들었어.
음.
헉, 바질씨 미쳤다.
어, 후추 같아.
마초야! 여기서 잘한다고? 경훈이 드루이드인 거 아니야? 알고 보면.
그니까.
경훈이네 어머니 아니면 언니가?
맞춰 배우는 중.
맞아, 너가 가업을 이어야 해.
맞아. 너가 이 농, 농부, 농사, 농사 가문에 흙이 많구만요.
농사 맞춰. 응? 어, 너무 많은데?
어, <laughs> 응?
왜? 왜 이렇게 다 넣는 게 아닌가?
아, 나한테 뽀뽀하지 마.
마초가 물어간 걸 좀 봐야겠어. <laughs> 어딘가에 있거든? 그치? 넣는 거 확인 못 할 것 같은데?
그리고 흑색이랑 너무 같아서. 자.
이거를 얘랑 퍼서.
어,
아, 안 퍼지죠? 좋은 시도였으나? 어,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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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됐다. 여기에 하나. 어, 미쳤다. 어,
어, 날라갔어.
둘. 어, 너무, 아, 살짝 좀 오므리는 게 좋아.
새 바질 씨앗 하나 토마토 쪽에 떨어진 거 아니야?
세 개. 그럼 저기 바질이 자랄까? 어, 무서워요. 여기 하나. 이거 어떡해? 못 찾아. 못 찾아. 이건 장담하는데 못 찾아.
아, 맞아, 못 찾아. 절대 찾을 수 없어.
응. 찾아도 흙인지 뭔지 몰라.
어쨌든 토마토는 그 시기를 매우 잘못 골랐고 <laughs> 바질은 모르겠다.
몰라. 근데 바질도 추울 때 넣었다가 경훈이가 좀 죽었다 했으니까 얘네도 때 되면 나올지도 몰라.
아, 맞아.
원래 자연은 그렇잖아.
음, 맞아. 한, 오, 다음 달쯤에 <laughs> 발화할 수도 있어. 죽, 죽진 않을 거 아니야. 어쨌든 시작도 안 했으니까.
그치? 맞아, 맞아. 냉동 상태인 거야, 말하자면.
그러면 옥상으로 가볼까요?
좋아, 좋아. 비루한 우리의 사랑.
옥상 정원.
맞춰, 짜란! 짜란! 여기 짠짠짠짠.
우와, 잘 자라야 한다.
<laughs> 사월에 보자.
사월에 보자.
물만 주러 올게. 가자.